상온에 보관하는 garlic 난이거든요. 저 트조에서 고수 처음 사보는데 요거 먹으면 실패가 없습니다. Cornmeal. 먼저 요 치킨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어머니의 친구분의 어머님 레시피예요. 오, 여섯어. 오! 오늘도 또 주말이니까 장을 한가득 다 갖고 돌아갑니다. 여러분, 남편이랑 마트 세 군데 장 보고 돌아왔어요. 트레이더조 갔다가 홀푸즈 갔다가 세이프웨이 이렇게 들려서 왔습니다. 먼저 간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장바구니가 하나, 둘, 셋, 넷, 다 6개입니다, 집에. 먼저 트조 haul부터 오랜만에 sourdough bread. 이거 되게 맛있는데 종종 없더라고요. 우리 동네만 없는 건지. 저는 이걸로 아보카도 토스트 해먹는 거 좋아합니다. 그리고 난. 상온에 보관하는 garlic 난이거든요. 유통기한이 조금 짧아서 먹다가 이제 냉동실에 얼리면 되는데 요거 올리브오일 살짝 두르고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Indian style flatbread. 빵 파는 데 있어요. 그리고 남편 먹으라고 산 fruit bars. 그리고 요거는 mild cheddar cheese. 이렇게 shredded 된 거 이렇게. 그다음에 요거는 일본 갖고 갈 때 지난번에 2개 샀는데 엄마가 몇 개 더 사오라고 그래가지고 2개를 더 추가 구매했습니다. 일본은 한 열흘 정도 있다가 가는 것 같아요. Monterey Jack cheese. 이거는 corn, 냉동 corn 이따 요리할 때 쓸 거예요. 또 yellow onion 한 망을 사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따가 칠리에다가 넣어 먹을 고수, cilantro. 저 트조에서 고수 처음 사보는데 요렇게 봉지에 다 손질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편할 것 같아서 요거를 사봤고요. 그리고 저는 또 시금치국을 이번 주에 끓여 먹으려고 baby spinach 유기농 사왔습니다. 그리고 집에 다 떨어져서 주키니도 하나 샀고요. 그다음에 white mushroom. 이거는 mulberry mix, mini tomatoes, cherry tomatoes. 그냥 이렇게 알록달록한 방울토마토 섞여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만다린. 지난번에 산 게 별로 맛이 없었는데 원래 이거 이렇게 플라스틱 컨테이너에 들어있는 거 맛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맛있게 생겼더라고요. 근데 사실 지난번에는 별로 안 맛있게 생긴 거 그냥 사기는 했는데 오늘은 일단 요거 딱 3개 남아있었는데 하나 집어왔습니다. 마늘. 이것도 오늘 쓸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거는 일본에 갖고 갈 거예요. 이거 2개씩 샀어요. 이거는 pink salt고 이거는 마늘이 들어간 garlic salt. 그리고 홀푸즈. 홀푸즈 먼저 아보카도. 오늘 직접 먹을 수 있는 거를 골라서 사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요거 하나는 조금 딱딱하고 나머지 3개는 살짝 물렀는데 오늘 내일 맛있게 먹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3.99불이었는데 홀푸즈 아보카도 치고 좀 쌌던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요것도 이따가 쓸 coriander. 그다음에 요거는 칠리. 칠리 요거 해치 거 사면 진짜 맛있거든요.
타코 해 먹을 때도 넣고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Mexican food에 칠리가 많이 들어가는데 요거 먹으면 실패가 없습니다. 잘못 샀다. 이거 mild를 사야 되는데 hot을 사버렸네. 어떡하지? Hey, accidentally we got one hot chili.
What?
Yeah. So two are mild, but one is hot.
Yeah, I can go to Safeway again.
Okay, thanks. 그리고 이게 이제 칠리에 들어가는 메인 콩이고요. 초바니 오늘 세일하더라고요. 4개 4.99불 무지방으로 샀습니다. 라임은 3개 샀어요. 이거는 제가 먹는 그라놀라, salmon, 떨어지기 전에 미리미리 쟁여놔야 하는 계란, 그리고 저희가 좋아하는 샐러드. 이건 family pack이라서 이거 한번 하면은 진짜 샐러드를 둘이 마음껏 먹고 배가 부를 정도? 그렇게 먹을 수 있어요. 홀푸즈에 가면 무조건 사는 요 chicken and 바베큐 소스 냉동 피자. 이따가 칠리랑 같이 먹을 blue corn chips 요거를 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이프웨이에서 이제 나머지 것들을 다 사갖고 왔습니다. 일단은 우유, 저지방 우유, 그다음 OJ medium으로, 이건 오렌지 주스, 샌드위치 거리, 이건 상추를 샀고요. 그리고 샌드위치용 토마토, 이거는 이제 이따가 칠리에 넣을 chicken broth인데 저염, 꼭 저염을 써야 합니다. 옥수수 캔, 이거는 콘브레드에 넣을 거고요. 이거는 light cream cheese, 그리고 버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콘브레드에 들어가는 cornmeal, 요거를 샀습니다. 일단은 이거를 정리를 해놓고 둘이 간단하게 샌드위치 만들어서, 작은 샌드위치 만들어서 요기를 조금 하고 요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남편이 가서 요거 hot 말고 mild 하나 더 사와야 돼요. 3개 필요하거든요. 남편이 노래를 부르던 칠리를 만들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만드는 거거든요. 그냥 chop하면 돼요.
그다음에 어우 냄새. Cumin. 이거는 1과 2분의 1, 이거 3개 넣으면 되고요. 4분의 1이고요. 이따가 또 소금, 후추 따로 넣으면 되기는 하는데 일단 지금 조금 넣을게요. 조금 센 불로 해서 이게 팔팔 끓게. 이제 끓기 시작해서 이거를 조금 불을 조금 줄이고 그리고 15분 정도 일단 두겠습니다. 이거는 뭐라고 하지? Cannellini bean? Cannellini bean이라고 하는데 15온스 2개. 이게 15.5온스거든요. 439g이래요. 그러니까 그냥 요런 거 2개 쓰면 되는데 이거는 통째로 집어넣고 요거는 갈아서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런 blender나 food processor 같은 거 있으시면 갈면 됩니다. 이거를 4분의 1컵만 대충 조금 더 넣을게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크림치즈는 수제비 뜨듯이 이렇게 넣으려고요. 이거는 라이트 크림치즈라서 지방이 3분의 1이 덜 들어갔대요. 제가 예전에 만들 때는 이거를 못 구해서 그냥 일반 크림치즈를 썼거든요. 필라델피아 그냥 완전 오리지널 크림치즈. 근데 그것도 되게 맛있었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남은 콩. 그냥 되게 creamy한 스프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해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또 일단 5분 끓이겠습니다. Do you smell it?
Now I smell it.
And also, do you smell your soul food?
<laughs> Yeah. There you go.
아리가또.
Mild.
Did you triple check? 남편은 고수 엄청 좋아해요. 텍사스 사는 사람들은 고수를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 먹으니까 고수를 먹고 자라서 고수를 엄청 좋아하는데 제가 별로 안 좋아해서 저랑 결혼하고 많이 못 먹죠. 안 사니까. 먼저 이 치킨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다 이렇게 발라놨어요. 지금 총 한 12분 정도? 중불, 약불 그 사이쯤에서 끓인 것 같아요.
고수 2 tablespoons. 계란은 4개 넣을 건데 한 번에 한 개씩 넣어야 된대요. 그래서 껍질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까서 넣으려고요.
Please tell me things are well. And what facts belong, it's hard to say. What happened is so hard to tell. But we're together, that's our game. Round and round and round we go. The dance ain't over, I'm sure we're still the same. Love the ways you make us whole.
이 레시피는 저희 시어머니의 친구분의 어머님 레시피예요. 이 레시피 원래 미국에서는 잘 공유 안 하는데 가족 레시피 특히. 근데 유튜브 찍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찍습니다. 이거는 mild 체다 치즈 2분의 1컵. 그리고 일반 또 잭 치즈를 또 넣었는데 전 없어가지고 일반 잭 말고 그냥 페퍼잭. 밀가루 이거를 체에다가 걸러야 되는데 깜빡했어요.
Say if things ain't right. Look away, you look away. What's really going on? What's really going on? Would you tell me? Can't you say? What's really going on? What's really going on?
이렇게 하면 이제 재료 준비는 다 된 거거든요. 이제 이거랑 아까 스탠드 믹서에다가 하던 거 두 개 합치면 됩니다.
Down the bottom in the hole. There's no sane ways, there's no explanations. I've got things I tend to moan. In these times, just please be patient. Be my shore, you be my home. Drag us out and build us up again. Put things right.
Let me go.
저희 이 팬이 조금 레시피보다 사이즈가 커요. 이게 9.5 by 13.5인가 13인가 그런데 원래 레시피 자체는 8 by 12 그런 거였거든요. 대충 일단은 한 40분 정도? 35분만 할까? 좀 옆으로 넓으니까 35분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고 조금 더 추가하는 걸로. 오, 여섯어. 오! I don't think it's overcooked. Looks good.
All right. Yeah, we need a, this is not the right grater for this.
Yeah, this is lemon. Lemon zest.
Why do we not have a proper cheese grater?
I don't know. 이렇게. Yummy, yummy.
Yeah, cornbread's good.
It's nice.
A way of knowing if there's still time. Look away, you look away. What's really going on? What's really